자, 이거 일단 들어왔고요. 뭐 정리할 건 아니고 얼마 했는지 정도만 궁금하다 하시니까 빨리 볼게요. 뭐 600 이상 썼고 원하는 게 100 정도인데 전템이 그래도 35에다가 1000, 1000, 3, 4, 5, 6, 7, 8, 90. 그래도 한 50은 나오겠네.
빛의 길을
에류인에다가 48, 12, 16, 20, 24, 28. 31전설이면 전설도 많네요. 11개에다가 암타 1단에다가 48, 12. 템컬렉 4, 50일 거고. 아, 30? 그래도 내실이 괜찮네. 클래스가 상당히 많네요. 클래스가 상당히 많아서 나빠 보이진 않네요. 32%. 각성은 뭐 풀은 없고. 광기? 광기도 본주예요? 에스카이 형이 본주예요? 카톡으로 안 하고 채팅으로 물어보셔가지고. 광기는 근데 효율이 아예 안 나올 것 같은데, 방어 자체가. 아, 이거는 못 돌아요. 이러면 피 빠지는 게, 위에 200 정도면 어느 정도 캐릭 살 수 있냐고. 아, 왠지 저렇게 하니까 이제 낚인 거지 내가. 한 템 50, 몸 50 정도 원하시는 건데 S1에다가 뭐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데 뭐 올려두는 거는 보통 이 정도 100에 올립니다. 올리기는 100 정도에 올리기에 딱 적당한 것 같긴 한데 템 50, 몸 50 잡아가지고 하면은 딱 100 정도면 딱 적당하겠네요. 더 그 이상 받기는 힘들 것 같고 거의 딱 100에 올라가 있는 거랑 비슷한 것들 꽤 많네.
대검, 아이고 뭐야. 대검 이런 것들보다야 일단은 그래도 전설이 꽤 더 되니까 요거는 안타발라 있고 42짜리거든요. 타전스 계정. 요것도 50 정도인데 요거보다는 그래도 클래스가 조금 더 많고 신화는 하나 더 빠지더라도 보통 50 정도 잡잖아 지금. 쌍신하이 한 430방? 이 정도 하니까. 요것도 근데 뭐 70에 지금 있는 거니까 100 정도 올려가지고 한 정리된다면은 한 8, 90 정도에 나가지 않을까요? 그래도 그럴 것 같네요. 100에 지금 100 받는 게 뭐 이 정도면 딱, 사실 밀렵꾼 최근에 밀렵꾼 돌아가는 것들이 너무 싸게 팔렸어요. 한 60, 70 정도에 3개가 연속으로 팔렸는데 이게 지금 밀렵꾼 가면은 막상 좀 후달릴 거거든. 밀렵 가면은. 그러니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히려 밀렵꾼 돌아갈 수 있는 거를 이 전템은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거 20, 15 잡았는데 막상 안 팔리니까 차라리 60, 70에 밀렵꾼 나오는 거를 사는 게 그 사람들도 이득이기 때문에 100에 올리고 조금 내고를까지 봐야 됩니다. 이것도 막상 15를 잡아도 7100에 해놔도 안 팔리잖아. 그래도 한 8, 90 정도엔 팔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런 것들이 이제 내실은 더 좋은데 요거는 이제 클래스 신화가 없거든요. 25전에 하나 더 있고 안타에 파포 있고 428방에 219 리덕인데 전모까지 있고 60, 100 내고 불가. 이것도 지금 통으로 안 나오고 이거 90이네. 이것도 50 잡았네 그럼. 그럼 100만원 또 10만원 내렸네. 100에 올리고 안 팔리면은 5만원, 10만원, 5만원, 10만원씩 내리면 될 것 같네요. 그 이상은 힘들 것 같고 막상 딱 그 스펙인 것 같네요. 100에 올릴 스펙. 이건 나가도록 할게요. 아이고.